안녕하세요. 대학생 멘토 박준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차시에 다루지 못했던 제어 블록 안에 조건 블록과 그리고 감지 블록, 연산 블록 이렇게 세 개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조건 블록입니다. 만약 뭐뭐라면 블록과 만약 빈칸이라면 그리고 아니면 이렇게 두 가지 조건 블록이 존재하는데요. 만약 빈칸이라면 블록은 자신이 설정한 이 빈칸, 자신이 설정한 조건을 만족했을 경우 어떤 작업을 실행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뭐 자기, 자신이 정한 조건을 만족한다면 이렇게 십만큼 움직이도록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만약 뭐뭐라면 그리고 아니면 블록 또한 마찬가지로 음, 이 조건을 만족했더라면 움직이기, 만약에 만족하지 않았으면 회전하기, 뭐 이런 식으로 네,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로 설명해서는 이해가 어려울 수 있는데 감지 블록과 연산 블록을 설명하면서 제가 예시를 보여주는 대로 이렇게 차근차근 따라와 본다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는 감지 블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지 블록은 방금 배운 이 조건 블록들과 함께 많이 사용됩니다. 이 감지 블록이 조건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고, 감지 블록은 스프라이트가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 또는 무슨 색에 닿았는가, 스페이스 키를 눌렀, 눌렀는가, 마우스를 클릭했는가, 이렇게 크게 이 네 가지 블록이 가장 많이 쓰이고요. 어, 실제로 한번 보면서 따라와 보겠습니다. 클릭했을 때 버튼을 먼저 다 지우고 이 조건 블록과 함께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스프라이트를 하나 더 만들어서 음, 바나나 스프라이트를 이렇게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양이가 깃발을 클릭했, 클릭했을 때 무한 반복하기 블록을 이용해서 계속 움직이도록 이렇게 먼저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고양이 스프라이트가 무한하게 움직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이 조건 블록을 이용해서 바나나에 닿았는가 라는 조건을 이용해서 바나나에 닿았으면은 고양이 스프라이트가 움직이는 것을 멈추도록, 멈추도록 설정해 보겠습니다. 기존에는 깃발을 클릭했을 때 무한하게 움직이고 있었다면 이번에는 바나나에 닿았, 닿았을 때 멈추도록 이렇게 블록을 설정해 보았습니다. 깃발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바나나에 닿았을 때 바로 고양이가 멈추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페이스 키를 눌렀는가 이 블록, 이 감지 블록을 이용을 해보겠습니다. 앞서와 마찬가지로 고양이가 계속 이동, 고양이가 계속 이동을 하고 있고, 이거는 삭제를 할게요. 고양이가 계속 이동을 하고 있는 상태고, 만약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경우에 멈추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깃발을 클릭해서 시작을 하고, 이렇게 시작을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경우 고양이가 멈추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스페이스 키를 눌렀는가와 비슷한 것을 이벤트 블록에서 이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이 블록을 배웠는데, 이 키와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조건 블록을 이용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세 개 닿았는가 블록도 마찬가지로 음, 병아리를 이용을 해서 병아리에 닿으면, 병아리 세 개 닿으면 고양이가 멈추도록 고양이 색을 설정을, 아, 병아리 색을 설정을 해서 병아리 세 개 닿으면 고양이가 멈추도록 네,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노란색에 닿았을 때 멈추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그리고 파란색으로 설정한다면 멈추지 않겠죠? 네, 이렇게 멈추지 않고 계속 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마우스 포인터까지와의 거리 블럭입니다. 이 블럭은 말 그대로 뭐 마우스 포인터까지의 거리를 계산한다거나 바나나까지의 거리를 계산을 한다거나 이럴 때 사용을 하는 블록입니다. 이는 연산 블록과 함께 자주 쓰이니 연산 블록을 설명을 할 때 제가 다시 시범을 한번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연산 블록입니다. 연산 블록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그리고 난수 블록, 부등호 블록, 이렇게 크게 저희가 사용하는 블록은 이렇게 여덟 가지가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저희가 게임을 또 만들 때 이렇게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칙 연산 블록은 말 그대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나누기가 필요할 때 사용하면 되는 블록이고, 난수 블록 말고 부등호 블록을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배운 이 거리를 계산하는 블록, 거리를 계산하는 블록을 여기 설정을 해서 만약에 고양이와 바나나까지의 거리가 음, 백, 백이 되면 멈추도록 이렇게 설정을 한다면 고양이가 움직이다가 바나나까지의 거리를, 거리가 백보다 작다. 그렇다면 멈추게 되겠죠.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네, 이렇게 거리가 백, 백보다 작을 때 이렇게 멈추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난수 블럭입니다. 난수란 랜덤한 수로, 즉 무작위의 수를 말합니다. 그래서 일부터 영까지 사이의 난수 이렇게 설정을 한다면 일부터 십까지의 수 중 뭐 아무 수가 설정이 되겠죠. 그래서 이 블록은 이제 없애고 바나나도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가 이렇게 있을 때 랜덤한 수만큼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십이 설정이 되어 있어서 십만큼 움직이도록 설정이 되어 있는데, 만약에 일부터 백까지, 일부터 백 사이의 난수 이렇게 설정을 해본다면 이 고양이가 일부터 백 사이의 무작위 수로 움직이게 되겠죠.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지금은 조금 이동을 했고, 근데 지금은 이렇게 많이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연산 블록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제어 블록의 조건 블록과 감지 블록, 그리고 연산 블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